잠이 안 오면 영양부터 점검하세요. 숙면을 돕는 다섯 가지 영양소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마그네슘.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뇌를 안정시킵니다. 마그네슘은 아몬드, 시금치, 연어에 풍부합니다. 하루 섭취 권장은 삼백오십 밀리그램입니다. 두 번째, 트립토판. 멜라토닌 원료가 되는 필수 아미노산입니다. 칠면조 고기, 바나나, 귀리에 많고 취침 두 시간 전에 소량 섭취가 좋습니다. 세 번째, 비타민 비 육. 트립토판을 세로토닌으로 바꾸는 조력자입니다. 병아리콩, 연어, 바나나에 풍부합니다. 불면이 잦다면 하루 이 점 오 밀리그램을 챙겨보세요. 네 번째, 글리신. 체온을 내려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. 콜라겐 가루 한 큰술 혹은 닭뼈 육수 한 컵을 취침 삼십 분 전에 섭취해보세요. 다섯 번째, 칼슘. 멜라토닌 합성을 도와 수면 리듬을 안정시킵니다. 우유, 케일, 멸치에 많고 하루 칠백 밀리그램이면 충분합니다. 이 다섯 가지를 식단에 꾸준히 넣으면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연구가 있습니다. 잠을 부르는 영양 루틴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잠 못 이루는 친구에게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. infoarounds 닷컴에서 더 알아보세요.